안에를 한번 보여줘봐.
어디 보자. 우와, 때깔이.
나중에 농사 짓게 되면은 이것도 하나 사야지. 자, 1차분 들어갑니다. 2차분. 야발 좋고.
거기다가 써놨어.
진짜 바삭바삭하네.
과자가 됐어. 거기 알갱이 다 빼줘야 돼. 작업 한 번 더 해야 돼. 와, 소리가 틀리네.
이거 너무 마른 거 아니겠지?
아니야. 이거 잡아. 집어넣었어. 응. 이거를 띄고서는 해야 되는구나. 그치? 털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응. 쑥 집어넣어. 응.
그 빵꾸 났다.
어디가?
옆에.
오래 써서 그렇겠지. 오래 거기다 떠서 그러겠지.
이건 나중에 말린 거.
여기, 여기, 여기. 와, 진짜 청양고추라 색깔이, 와, 무서운 색깔이야, 이게. 검정에 가까운 빨강. 와, 진짜 무섭게, 색깔이 무섭다.
그거 거기다 넣어. 자, 이렇게 해서 <laughs> 한 세 근이나 나오겠나 모르겠다.
깎아놨네. 더 나오겠지.
뭐야, 뭘 사진을 찍어.
<laughs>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